어디선가 엄청난 가난함이 느껴진다. 건강 칠십삼, 허기 삼십, 현금 천 원, 추위 팔십. 저기요? 아니 가난한 거는 가난한 건데 왜 건강, 허기, 추위는 왜 들어간 거지 도대체? 운터운터하우스. 이게 뭐야? 아니 그래도 지붕은 막아야지.
예.
지붕은 막읍시다 우리.
잘, 잘 막혀.
지붕은 막읍시다 우리.
잘, 잘 막혀. <laughs>
<laughs> 제가 아무리 파충류도 흙은 먹지 않는데요. 왜 이번에 또 천 원이야?
어? 저번에 뭐야? <laughs>
막아줘. 오케이 좋아. 창문은 막 이제 천장 막고 여기 저기요.
예.
내가 건강이 계속 떨어지고 있지? 난 이제 뭘 해야 돼 그러면 도대체 할 게 없는데요. 저는 더 이상 흙을 캐면은 내가 먹어요. 맛있게. 나무를 캐면 돈이 없다고 마음을 안 먹어요. 분명 내가 캤는데. 뒤에는 자갈? 저 장난합니까? <laughs> 제가? 저것도 왜 그러죠? 다행히도 원목은 먹진 않네. 작업대로 만. <laughs> 저요? 아니 너무한 거 아닙니까?
예.
뭐라도 먹어야 되는데? 나 이제 죽겠네 진짜. 저기 동물 어디 있습니까? 자, 피 없어 피 없어. 나 건강이 사야 지금. 일로와 일로와.
아니 생고기를 드시다니.
저기 아직 먹지도 않았는데.
예?
저기 아직 먹지도 않았거든요 저.
고기 먹었네.
안 해.
<laughs>
차라리, 차라리 음, 난 차라리 생을 마감하겠어. 음, 난 차라리 음, 흙을 캤더니 흙을 먹질 않나. 작업대를 만들었더니 빚쟁이들이 가져가지 않나.